안녕하세요. 올해가 무슨 해인가요? 국악 엑스포의 해 어디에서 개최하나요? 예, 아유, 훌륭하십니다. 예, 엑스포가 성공적으로 이루기 위해서 제가 큰 힘은 되지 않았겠지만은 성의껏 비나리를 해보겠습니다. 박수! 천개하 우주 하나리여 지계 존축당생일체 국대민안 범년차 시화연풍 돌아들고 이시안양연번세 삼각산 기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눌러 대골 짓고 대골 앞에 육조로다. 오양문 하각산은 각도가급을 마련할제 왕십리 청룡이요 동부만리가 백고로다. 종남산 안산대고 과천관악산 화산이 비쳐 동작강수 고맙고 한강수 둘러싸니 여천지무궁이라. 원하는 금여잔디 자일은 사바세계 남선은 부조로다. 해동이면 대한민국 여러분 가정에 드시고 달랑 몽중살 없을 소냐 몽중살 불고 가자. 몽중살 직솔살 살은 불어서 내릴살이여 원근에 있는 살은 부모 돌아가 몽상살 몽상입어 거살상이여 화상버섯 탈상인데 장인삼촌 복제살 동네방네는 불란살 이웃지간에 희살살이요 토정남대는 실물살 흙을 따라 도살인데 돌살이면 석살이라. 산나무 목신살 죽은 나무 동토살 산에 올라 산신살 들로 내리니 들려 물로 내리 용왕살이 어박간마당에 벼락살 안마당에 희룡살이요 지붕마루는 용충살 본인대사의 주당살이요 마루대청의 성주님살 건너방에는 건홍살 안방을 접어들어 이벽저벽 벽화살 내위지간의 공방살 애기남대는 삼신살 화팩 밑에는 용마살 해금신 조왕신 개금신 조왕신 84,000 조왕대신 아궁이는 금독대 굴뚝은 굴대장군 굴두멍은 용녀부인 타로떡에 새우각시 콩떡 팥떡 마태장군 살강 밑에 땡그랑할제 객살 힘으로다가 금일정성대를 바쳐 원강에 소멸하니 건국언명 여러분 가정에 만사가 대길하고 백사가 여의하고 왕과 뜻과 잡순대로 손성치발언이라. 복만 많고도 명이 짧아도 못 사느니 명만 길어도 복이 없이는 못 사느니 자른 명은 있어주고 긴 명은 사려 담아서 무쇠 목숨 돌 건다라. 백세상수 누려 살제 명일랑은 주시려거든 옛날 옛적 삼천갑자 동방사건 기나 긴 명을 정지를 하옵시고 복일랑은 주시려거든 왕대석순에 복을 주니 만국은 받았거니와 만구액살 제쳐줄제 삼재팔란 관제구설 우한질병 잡기잡신 일체액살 힘으로다. 금일정성대를 바쳐 좋은 순풍이 불거들랑 월미도 앞강에 소멸을 합시다. 영창목에 행여나 복일지라도 3대 풀이며 5대 풀이며 동미조강 두둥실 떠내려 보냅시다. 아, 오미 오미로다 오미. 만수무강하십시오.